일단은 그래서 타비한테 멤버 첫 인상을 물어봤습니다. 근데 첫 인상부터 지금 달라진 거 있으면 그것도 알려달라고 했어요. 리제 목소리만 들었을 때 멋있다, 카리스마 있다, 친해지기 어려울 것 같다, 섹시하다.
유니 경상사운 빅데이터.
타비는 리제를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했대. 근데 오프라인에서 만났을 때 허당이구나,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겠음. 털털하다. 털털은 뭐야? 털털? 그러하다. 아 근데 그러하긴 하다. 그러니까 그때 sweet해. 아니, 나한테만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되게 약간 밥 먹으러 가면은 무조건 주문을 해주고, 조개구이 먹으러 가면은 구워주고, 택시 맨날 먼저 잡아주고, 약간 되게 sweet해. 리르년이라서 그런가 모르겠지만 처음 만났을 때부터, 나는 처음 만났을 때 되게 기억이 나. 진짜 리제가 약간 애기 강아지 보는 것처럼 뭐야 걔 귀엽다 하면서 사장님 집에서 막 그랬던 거 기억이 나. 처음에 아마 사장님 집에서 만났을 것 같은데 들어와서 안 자고 있는 날 보고 아 뭐야 너무 귀엽잖아, 아니 이게 뭐야 하면서 강아지 보는 것처럼 되게 기억이 나. 근데 나도 이거는 타비랑 나랑 좀 비슷비슷하다. 저 인선이랑 실제로 봤을 때랑 그냥 목소리만 들었을 때는 되게 섹시하고 언니 같고 그랬거든? 근데 실제로 만나니까 되게 착하고 sweet하고 나는 편해. 편하게 같이 있을 수 있는 것 같아. 어.